고객님의 시간은 소중합니다. 3분 미만 동영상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경기도 부천시 여월동에 위치한 1개동 14층 25세대의 33평형 신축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원종역까지 도보로 7분 거리, 부천종합운동장역까지는 1.5km로 교통이 매우 편리합니다. 부천 IC까지는 2km 거리로 차량 이동이 수월하며 홈플러스 부천여월점이 도보 5분 거리에 있어 쇼핑과 생활 인프라가 매우 뛰어납니다. 초, 중, 고등학교가 모두 근처에 있어 자녀 교육에도 매우 유리한 입지입니다. 더불어 GTX-B 노선이 확장되어 부천종합운동장역에서 강남까지 20분 만에 도착할 수 있는 교통 환경을 자랑합니다. 계약자 모두에게 이사비 지원과 입주 청소를 무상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분이 계약하시면 특별한 혜택도 드리니 꼭 구독 후 무료 투어를 신청해주세요. 신축 분양의 경우 고객님께 어떠한 수수료도 받지 않습니다. 믿을 수 있는 사람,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계약하셔야 안전한 입주가 가능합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 거실, 주방, 보조주방, 외부 테라스, 베란다 구조입니다. 현관에는 최신 디지털 도어락과 외출 시 편리한 일괄 소등 스위치도 설치되어 있고 넉넉한 신발장이 있으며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되어 있어 단열과 소음 차단에도 좋습니다. 거실은 대형 창문을 통해 자연광이 가득 들어오며 고급 아트 월과 실크 벽지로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또한 프리미엄 마루로 마감되어 아늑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천장에는 실링팬이 설치되어 있어 공기순환이 원활하며 다운라이트와 무드 조명이 더해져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거실뿐만 아니라 모든 방에 설치되어 있어 사계절 내내 쾌적한 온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주방은 가족들이 모여 함께 요리하고 식사할 수 있는 디귿자형 아일랜드 식탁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넉넉한 상하부 수납 공간은 물론 주부들이 사랑할 비스포크 냉장고와 인덕션 하이라이트가 갖춰져 있습니다. 주방 후드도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어 요리 시 발생하는 냄새를 신속하게 제거해줍니다. 또한 주방 옆으로는 보조주방과 다용도실이 있어 추가적인 조리 공간과 세탁, 다양한 물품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안방은 넓고 쾌적한 사이즈로 설계되어 있으며 안쪽에는 작은 테라스가 마련되어 있어 상쾌한 공기를 마시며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기기에 좋습니다. 또한 부부욕실이 함께 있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중간방과 작은 방 모두 넉넉한 공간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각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 가족 구성원 모두가 개별적으로 편안하게 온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메인 욕실은 해바라기 샤워기와 샤워부스, 젠다이 선반이 설치되어 있어 깔끔하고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미끄럼 방지 타일과 도미형 천장으로 마감되어 세심한 안전과 디자인까지 고려하였습니다. 호텔식 1층 로비는 입주민들의 품격을 높여주며 100% 자주식 주차가 가능하여 차량 이동이 매우 편리합니다. 실입주금은 생애 최초의 경우 담보만으로 6천만 원 정도만 있으시면 입주가 가능합니다. 담보대출과 비슷한 금리로 추가 신용대출도 가능하기에 더 적은 실입주금으로 입주도 가능하오니 실입주금이 부족하신 분들도 걱정하지 마시고 연락주세요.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 편하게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계약을 하지 않으셔도 무료 투어로 인한 어떠한 비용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주말 공휴일에도 정상 근무합니다. 010-3911-7275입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자세한 상담과 현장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